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남다른 서비스. 합격하고 돈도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그리고 구 번으로 가겠습니다. 다음 글에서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자, 일단 첫 번째, 이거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줄 안 쳐져 있는 부분이 중요하다 그랬어요. Gum disease, 잇몸병이네요. 잇몸병. Is frequently to blame for bad breath. 그래서 입냄새네요. 구취의 원인으로 비난이 종종 됩니다. In fact, 사실상 bad breath is a warning sign. 이게 구취라는 것이 어떤 경고 사인입니다. For gum disease. 그래서 잇몸병의 어떤 경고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일 번 가볼게요. This issue occurs. 그런 이런 문제는 발생합니다. Initially as a result of plaque. 우리 플라그라 그러죠. 플라그. 우리말로는 plaque. Build up on the teeth. 그래서 이에 그 플라그가 생김으로써 발생합니다. 그럼 이게 뭐야? 앞에서 나왔던 gum disease의 원인을 설명하는 거니까 일 번은 관련성이 있는 겁니다. 자, 이 번으로 가볼게요. Bacteria in the plaque. 플라그에 있는 박테리아가 irritate, 자극하는 거죠. 짜증나게 하는 거. The gums and cause them to become tender. 그래서 그 잇몸을 자극을 해서 잇몸이 tender, 약해지도록 만든다. Swollen, 그리고 붓게 만든다. And prone to bleeding, 피가 나는 경향이 있도록 만든다. 뭡니까? 일 번 문장에 대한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번도 버리시면 안 되죠. 삼 번 가볼게요. Foul smelling. 자, foul이라 그러면 bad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나쁜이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것도 모르셨던 분들 기억을 해두시고. 그래서 뭐야? Foul smelling gases emitted by the bacteria. 그 박테리아, 앞에서 이 번에서 언급된 박테리아겠죠. 그 박테리아에 의해서 방출되는 나쁜 냄새를 풍기는 가스가 also cause bad breath. 또한 나쁜 냄새를 만들어냅니다. 그럼 사 번 답이겠네? 사 번 확인해 볼게요. Smoking damages your gum tissue by affecting the attachment of bone and soft tissue to your teeth. 어, 갑자기 흡연 얘기가 나왔어. 흡연은 치아에 뼈와 부드러운 조직, 그죠? 티슈에 부착되는 것에 영향을 미침으로써 당신 잇몸 조직에 damage를 가합니다. 근데 그 뒤에 있는 문장 보세요. 만약에 헷갈리시면 If you pay attention when you notice the bacteria induced bad breath. 담배 얘기가 아닌 거였어. 그죠? 박테리아 얘기로 또 다시 돌아갔죠. 일 번하고 이 번이 박테리아 이야기, 삼 번은 어 어, 삼 번도 박테리아 이야기, 사 번은 흡연 이야기, 그리고 뒤쪽의 문장은 다시 박테리아 이야기. 그럼 흡연에 관한 내용이 쓸데없이 끼어든 거다. 그죠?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줄 쳐져 있지 않은 다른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끝부분까지 보셔야 돼요. 이런 것들. 자, 십 번 가보겠습니다. 자, 십 번은 제임스 볼드윈에 관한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진짜 이거는 뭐 우리 그 뭐지? 보기도 한글로 나와 있고 그냥 사실 여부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일 번 James Baldwin was one of the leading African American authors of the past century. 지난 세기에 가장 선도적인 어, African American이니까 흑인이다, 그죠? 흑인 작가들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Novelist, essayist, poet, dramatist 여러 가지 했네요, 그죠? 극작가까지 했네요. As a writer, 작가로서 he knew no limit, 어떠한 한계도 알지 못했습니다. 한계가 없었다. 자, born in uh, Harlem in nineteen twenty-four, 천구백이십사 년 할렘에서 태어났는데 to an unwed domestic worker. 자, unwed면 결혼을 안 했다라는 뜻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미혼이죠, 미혼. 결혼 안 한 거. 어, 어, 그 가사 도우미에게서 태어났고 from Maryland, 메릴랜드 출신. Baldwin uh, shouldered a good deal of household responsibility. 상당한 양의 가사도 책임졌다라고 합니다. 볼드윈이. 음, 그다음 어, 네, in helping raise his eight siblings. 그래서 형제자매가 여덟 명 있었는데 그거 이제 어, 양육하는 걸 직접 도왔다라는 거죠. 음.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Baldwin found an early outlet in writing. 자, outlet이라 그러면 어디로 빠져나갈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어, 돌파구라고 그럴 거야. 발산할 수 있는 수단, 돌파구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돌파구를 writing, 글 쓰는 데서 찾아냈다는 뜻입니다. He edited the junior high school newspaper. 그래서 학교 신문 편집하는 일도 했었고, he graduated from DeWitt uh, Clinton High School. 고등학교 졸업을 해서 and worked in construction in New Jersey. 뉴저지에서 어떤 공사 현장에서 일을 했었습니다. Until he moved to Greenwich Village in nineteen forty-four. 천구백사십사 년에 그리니치 빌리지로 옮겨갈 때까지. His first sale was a book. 그의 첫 판매는 책이었습니다. 아, book review네요. 이제 그 우리 독후감. 어렵게 얘기하면 서평이라고 그러죠. 음. 자, To the Nation. Nation은 잡지 이름이에요. In nineteen forty-six, 천구백사십육 년에 Baldwin came to know, 알게 되었습니다. Civil rights activist 마, 아, 그 마틴 루터 킹 주니어 and 말콤 X 이런 그 민권 운동하는 사람들을 알게 되었다는 거죠. Baldwin earned a, a number of awards, 많은 상들을 탔습니다. Including Guggenheim Fellowship 이런 상을 포함해서. In nineteen eighty-seven, 천구백팔십칠 년에 the author died of cancer, 암으로 사망했으며 leaving unfinished biography, 어떤 그 끝내지 못한 그런 전기도 남겼대요. Of Martin Luther King Junior Baldwin appeared on a commemorative, commemorative U S postage stamp. 그래서 어떤 기념우표에도 얼굴을 드러냈습니다. 이천사 년에. 자, emblet, 어, emblematic. 이게 상징적인이라는 뜻이에요. Emblematic이. Of his enduring power for the next generation.
그래서 다음 세대를 위한 그의 지속적인 영향력의 상징으로서 미국의 기념우표에도 등장을 했다. 자, 그래서 일치하지 않는 거 삼 번 마틴 루터 킹 주니어의 전기를 완성했다. 아까 unfinished 나왔죠? 예, 삼 번 답입니다. 오답들은 설명드릴 거 없을 것 같아요. 자, 십일 번 가볼게요. 자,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이 문법 문제. 다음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은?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들어가 볼게요. Curiosity, 호기심이라는 것은 is the state of mind, 어떤 정신의 상태입니다. In which we are driven to go beyond, 우리가 뭔가를 넘어서 가고자 동기가 부여되는. What we already know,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뛰어넘는 거죠. And to seek, 그리고 추구하는 겁니다. What is novel, 여기서 novel은 소설 아니고 형용사 novel, 진귀한, 어, 독창적인 이런 기발한 이런 뜻이죠. New and unexplored, 그래서 진귀하며 새로우며 탐구된 적이 없는. 그죠? 그럼 일 번은 제대로 쓰였네. 앞에 형용사들이 나열됐기 때문에 형용사 unexplored가 제대로 들어갔죠. 병치. 자, 그 다음 without regular activation of the brain's curiosity circuit. 그래서 뇌가 가지고 있는 호기심 회로의 어떤 정기적인 정상적인 활성화가 없다면, 활성화가 없이는 we can subtly settle into. 자, subtly가 미묘하게라는 뜻이죠. 그죠? 미묘하게. 그래서 우리가 미묘하게 settle into, 어디에 자리 잡을 수도 있습니다. 어디에? Overly familiar. 너무 지나치게 우리가 익숙한 거. 루틴, 일상적인 거. And predictable. 그리고 예측 가능한 것에 쉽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these are not bad things. 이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왜? 쉬우니까, 편하니까. But 그러나 excessively uh, predictable. 어, 그리고 쉽, 어, 너무 지나치게 예측 가능한 lives. 어, 인생들, 삶들, life의 복수 lives 제대로 썼네요. 앞에 형용사 predictable의 수식을 받고 삼 번도 결국은 이상이 없네요. 그죠? 어, life의 복수의 lives가 어, 적절하게 쓰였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 여기까지 주어였습니다. 그죠? Can lead to stagnation. 어떤 정체로 이끌 수가 있습니다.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그럼 사 번 답이겠네. 자, 뒤에 indeed, 실제로 정말로 this may be one of the reasons. 이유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 So many people struggling early in their retirement. 그러니까 좀 은퇴 초기라는 뜻이겠죠. 그죠? 여기서는 은퇴 초기에. 음. 자, 그래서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지금 the reason 다음에 어, the reason 다음에 so many people이 나오잖아. 그죠? 명사 뒤쪽에 바로 뒤에 명사가 나왔다는 말은 뭐예요? 뭔가 수식어 관계가 들어갔다는 거야. 수식어 관계가. 자, 그리고 reason 뒤에 이거 why가 생략된 겁니다. 그거를 알면 더 좋죠. 접속사니까 so many people이 주어.
그럼 여기가 주어 역할이면 뒤에는 뭐가 와야 돼요? 동사가 와야 되겠죠. 근데 지금 주어져 있는 사 번은 동사가 아니고 ing, 현재 분사, 동명사. 그럼 뭐로 바꾼다? 동사로 바꾸시면 돼요. 어, struggle. 그래서 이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 가겠습니다. 십이 번 역시 어, 어법상 틀린 거. 근데 요 문제는 또 쉬워요. 아까 방금 문제가 좀 어려워서 그렇죠. 눈에 잘 안 띄죠. 이게 why가 생략돼 버리니까. 자, 다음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은 when people think of the world, uh, word philanthropist. philanthropist 좀 어려운 단어죠. 이게 박애주의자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단어도 아셔야 돼요. 사람들이 박애주의자를 생각할 때 they are apt to, 그들은 경향이 있습니다. Picture a grand lady, 어떤 관대한 후한 어떤 어, 그 여성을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In pearls, 진주 뭐 장식을 한, 그리고 writing out checks, check, 여기서 체크는 수표, 수표 써주는 거, 그죠? 어, 이거 돈 써 이렇게. With a lot of zeros, 많은 영들. 그러니까 영이 붙을수록 단위가 커지는 거니까 돈이. 자, 그러면 writing은 제대로 쓰였네요. writing은 앞에 있는 명사 lady를 수식하는 현재 분사로 적합하게 쓰였어요. 수표를 써주는 lady죠, 그죠? 수표가 쓰여지는 lady가 아니라. 자, but the root meaning of philanthropy, philanthropy라는 단어의 어떤 근본적인 의미는 much more universal and accessible. 훨씬 더 보편적이며 그리고 이해하기가 쉽다. 자, 여기 much가 하는 어, 역할이 뭐예요? 뒤에 more로 시작하는 비교급 강조 부사네. 자, 비교급 강조 부사는 외우셔야 됩니다. 지금 much 나왔고, even 있고, still, far, 그리고 a lot 이런 것들이 있죠. 가장 대표적인 것들. 자, 다 원래 뜻으로 안 쓰이고 비교급을 강조를 할 때는 이게 다 훨씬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외우셔야 돼요. 이런 거는 외워서 푸는 거지 우리가 뭐 해석으로 풀기는 되게 힘듭니다. 거의 불가능하죠, 사실은. 그래서 훨씬 더, 예, 훨씬 더 보편적이며 이해 가능하다. In other words, 즉 다시 말하면 it doesn't mean writing big checks. 이게 액수가 많은 수표를 써준다는 의미는 아니다라는 거죠. 원래 의미가. Rather, 오히려 a philanthropist tries, 박애주의자들은 노력합니다. To make a difference, 어떤 차이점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 With whatever riches uh, he or she possesses. 자, rich 여러분들 형용사로 많이 알고 계시죠? 근데 rich가 어, 이제 이렇게 복수형으로 써서 그러니까 마치 명사처럼 쓰면 이게 부나 재물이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부나 재물. 요건 조금 약간 힘들었을 수도 있겠다. 그죠? rich 형용사로 많이 알고 있으니까 복수형 명사로는 부나 재물이라는 뜻입니다.
자, he or she possess, 그가 가지고 있는 for most of us, 우리들 대부분에게는 is not money, 돈은 아니다. Especially these days, 특히 요즘은 돈이 아니라 but things like our talent, our time, our decision, our body and our energy. 그래서 우리의 재능, 우리 재능 기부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죠? 재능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결정이라든지 우리의 신체라든지 아니면 우리의 에너지 같은 것들. 자, 그리고 뒤에 what, 나, what 나왔습니다. 바로 사 번 틀렸네. What은 왜 틀렸을까요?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쓸 수가 없어요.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다는 말은 선행사가 필요 없다는 뜻인데 앞에 명사가 있으면 뒤에 what이 들어갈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근데 지금 what 앞에 에너지가 나와버렸죠. 그럼 쓸 수가 없는 거야. 그럼 뭐로 바꿀까요? 뒤에 아 동사로 시작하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인 which라든지 아니면 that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어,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관계 대명사. 그게 이제 포인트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밑, 다음 밑, 아, 빈칸에 들어간 말로 가장 적절한 거. 자, 간단한 단어 네 개 나와 있네. 근데 빈칸이 제일 끝에 나와 있습니다. 자, 전체 내용 이제 보셔야 되겠죠. 자, when you are with Marines gathering to eat. 자, 만약에 당신이 어, 그 식사를 하기 위해서 모여 있는 그 해병대원들과 같이 있다면 you will notice that 당신은 알아차리게 될 겁니다. The most junior. 그러니까 most junior가 가장 하급이다, 그죠? 하급. 음, 가장 하급들이 are served first. 식사를 먼저 제공받으며 and most senior. 가장 상급인 군인들이 are served last. 제일 마지막에 음식 서빙을 받습니다. When you witness this act, 이 행동을 당신이 이제 목격을 하게 될 때 you will also note that 당신은 또한 that 이하도 알게 될 겁니다. No order is given. 이게 명령이 주어진 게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야, 그 계급이 낮은 애들부터 먹어 이렇게 명령 내린 사람이 없다는 거야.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게 됐다라는 거죠. 어. Marines just do it. 해병대는 그냥 그렇게 합니다. 어, 명령이 없어도. At the heart of this. 그래서 이것의 핵심 부분에는 the very simple action is the Marine Corps approach to leadership. 그 해병대원들이 가지고 있는 리더십에 대한 어떤 접근법이 있대요. 어, 이 행동에는. Marine leaders are expected to eat last. 그래서 리더들은 제일 마지막에 먹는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예상이 됩니다. Because 왜냐하면 the true price of leadership, 진정한 리더십의 어떤 가치라는 것은 is the willingness, 기꺼이 뭐뭐를 하려고 하는 의지이다. To place the need of others above your own. 당신 자신보다는 다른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우선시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진정한 리더의 가치래요. Great leaders truly care about those uh, they are privileged to lead and understand that the true cost of leadership privilege comes at the expenses of. 이것도 숙어예요. At the expenses of 있죠. 뭐뭐의 대가로 뭐뭐를 희생시켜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훌륭한 리더들이 알고 있다는 거죠. 이런 거. 자기들이 누리는 특권 이런 것들이 사실은 뒤에 거를 희생해서 오는 거라는 것을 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예요? 자기가 남들보다 밥을 늦게, 늦게 먹는 게 위에서 이제 설명으로 나왔었죠. 그래서 자기 이익을 희생시킨다라는 거. Self-interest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사 번 가겠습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거. 자, 보기 네 개 한 번 더 쓱 훑어보시고 또 빈칸이 제일 끝부분에 놨다, 그죠? 자, 이제 내용 들어갑니다. A large body of evidence. 자, 이럴 때 이제 그 body는 뭐라 그럴까? 그룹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룹. 여러 가지가 모인 거. 음, 그래서 큰 어, 여러 가지 그 증거들이 모여 있는 것이 suggest that 이하를 시사합니다. 암시합니다. 보여줍니다. A single decision to vote in, uh, in fact increases the likelihood. Likelihood도 가능성, 확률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한 명이 결정하는 거. 내가 투표하기로 결정했어 라고 하는 게 가능성을 높여준대요. That others will vote. 다른 사람들이 투표할 가능성도 높여줍니다. 한 명이 투표를 하면 다른 사람도 따라서 투표를 하게 된다라는 뜻이겠죠. 자, it is well known that that 이하는 잘 알려져 있습니다. When you decide to vote, 당신이 투표하기로 결정을 하면 it also increases chance. 가, 또 chance도 여기서 가능성이다, 그죠? 가능성을 높여준다는 거. Then your friends, family, and co-workers will vote. 당신 주변에 있는 친구, 가족, 그리고 동료들이 투표할 가능성도 높아지게 됩니다. This happens in part because 이런 일은 부분적으로는 뒤에 것 때문에 발생합니다. They imitate you. 당신을 사람들이 흉내내니까. And in part because 그리고 또 부분적으로는 you might make direct appeals to them. 그들에게 직접적인 호소를 했을지도 모릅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어, 직접적인 호소를 할지도 모른다. 야, 너도 투표해. 이런 식으로. 그게 영향이 미친다는 거죠, 결국은. And we know that 우리는 that 이하를 압니다. Direct appeals work. 직접적인 호소가 통한다라는 거. 어, 직접적인 호소가 통한다. If I knock on your door, 내가 만약에 당신 집의 문을 두드리고 and ask you to head to the poll. 여기서 poll은 이제 투표장이에요. 투표장으로 향하라고, head 어디로 향하다, 향하라고 물어본다면, 요청을 한다면 there is an increased chance, 가능성이 높아진대요. That you will. 당신이 진짜 실제로 그렇게 할 가능성은 높아집니다. The simple old-fashioned person-to-person technique. 이 단순하고 오래된 어, 사람 대 사람으로서의 기술이 is still the primary tool. 여전히 주요한 도구입니다. Used by the uh, sprawling political machine. 자, 우리 그, 그 political machine이라 그러면 정치 기계가 아니고 조직이란 뜻이에요. Sprawl은 여기저기 마구 생겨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마구 증가하는 정치 조직들에 의해서 여전히 사용되는 도구이다라는 거. 직접적으로 호소하는 거, 직접적으로 말하는 거. 음. 어, in modern day election, 현대 선거에서 여전히 쓰입니다. Thus, 따라서 we already have a lot of evidence. 그래서 여- 우리가 많은 증거를 가지고 있는 거죠. To indicate that, that 이하를 보여주는 땡땡 may be the key to solving the voting puzzle. 그래서 이 투표라는 수수께끼를 푸는 핵심일 수도 있대요. 그럼 빈칸에 들어갈 게 뭐다? 직접적인 호소, direct하게 어필하는 게 빈칸에 들어가야 되겠네. 자, 그래서 그게 뭐다? 이 번 social connection, 사회적인 연관성, 사회적인 연계성, 직접 얘기하는 거니까. 자, 일 번 재정적 지원, 삼 번 정치적 스탠스 입장이죠. 입장. 그리고 사 번 cultural differences, 어, 문화적인 차이. 아무 관련 없네요.